네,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어우, 형님 자주 뵙네요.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형, 요즘에 또 그 기사에도 나오고 완전 유명 인사 되셨어요.
예. 네네네네. 아유, 뭐 또 뭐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요걸 조금 드리면 또 되는 거니까.
아, 형, 네이버 프로필도 나오더라고요.
예. 네. 네네네네네네.
프로필은 어떻게 올려요?
인물 정보 같은 경우는 이제 뭔가 확실한 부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신분이 확실해야 되거나 이 사람이 어떤 일을 어떻게 한다라는 게 공식적으로 뭔가가 발표가 됐다거나, 예, 공공기관에서 확실하게 이제 뭔가 확인이 되었을 때 그 사람에 대한 프로필을 해서 올려주는 겁니다.
네. 아, 공식적으로 발표된 거? 와, 대박.
아, 뭘 또 대박이에요.
그럼 네이버 프로필에도 나오고 기사에도 나오고.
네네네, 네네네. 이제 조금씩 한 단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요즘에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앨범 나온 거 제목이 어떻게 돼요?
네. 아래 아래입니다. 아래 아래.
아래 아래.
네네네.
아래 아래 뜻이 어떻게 돼요?
아, 아래 아래라는 뜻이 이 스페인어로 이리야 이리야라는 뭐 그런 뜻인데, 우리 그 태극전사들이 요번 월드컵 시즌에서 좀 더 힘차게 한번 달려보자는 의미에서 아래 아래를.
네. 네네.
네.
제목에서부터 파이팅이 넘치네.
그렇죠, 그렇죠. 아래 아래.
야우, 좋네.
<laughs> 아, 좋습니까?
야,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게 질문하고 뭔가 리액션이 바로 빡 튀어나오니까, 야, 내가 텐션이 좋네.
아, 그렇죠, 그렇죠. 준비된 가수 <laughs> 재키 초입니다.
아, 저는 이제 음악 들으면서 동해물과 백두산이 그 부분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 부분이 가장 멋있는 것 같아요.
아, 저도 멋있는 것 같아요, 그게.
진짜 멋있어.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아, 바로 나오네.
아, <laughs> 준비된 DJ, 준비된 가수 재키 초입니다.
<laughs> 이야, 멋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진짜 멋있어요.
네, 고맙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금방도 보여주셨는데 전 너무 멋있어요.
네. 네.
그거 라이브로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아, 여기서요? 아, 해야죠.
네. 아, 전에 돈돈에 그것도 했잖아요.
<laughs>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돈 뿌려가면서.
네, 그럼 일단은 장비를 조금, 예, 장착을 해야 되니까.
아, 장비 장착.
아, 그럼요.
야, 준비된 DJ.
준비된 DJ, 예, 제가 장비를 좀 장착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무브먼트를 좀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오케이. 재키 초이의 월드컵송 아레 아레.
좀 멋있게 좀 불러주세요. 멋있게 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이제 왜 그렇게 대충 불러주시는 거야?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재키 초입니다. 의상을 조금 갈아입고 왔습니다. 예.
야, 준비됐네.
자, 네. 아, 제 노래 이 아레아레, 대한민국 홍보대사인 재키 초이. 네, 제 노래 아레아레를 여러분들에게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아, 1, 2, 3 한번 해주세요. <laughs> 아, 1, 2, 3 한번 해주세요. 1, 2, 3.
레슨하기 왜?
아, 1, 2, 3 한번 해주세요. 1, 2, 3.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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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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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레. 헤이! 대한민국을 외쳐 우리 승리할 수 있어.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아,
<laughs>
잘 봤습니다.
한번 터트려 보고 싶었어요.
아, 야, 그래도 이렇게, 야, 대박이네.
예, 감사합니다. 아레아레 월드컵송의 주인공 재키 초이였습니다. 와우! 치우고 있을게.
뮤비 보니까 서울의 유명 명소가 많이 보이던데 컨셉을 잡으신 거예요?
그렇죠. 네네네네. 이게 월드컵이다 보니 아무래도 우리 대한민국을 조금 더 세상에 좀 알려줄 수 있는 뭔가 조금 중요한 포인트를 좀 만들고 싶어서 요 뒤에 보시면 또 이제 대한민국 홍보대사 재키 초이기 때문에 <laughs> 네, 이제 우리나라에 조금 좀 중요한 곳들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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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이제 대한민국 홍보대사야. 네.
네, 광화문이나 남산이나 돌아다니면서 네, 촬영에 좀 포인트를 좀 줬습니다.
그렇죠. 네. 네. 야.
네, K-pop, yo, come on.
이야, 진짜 형 대한민국 홍보대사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 대한민국 홍보대사 네, 지금 되고 싶습니다.
야, 시작은 미약한데 끝은 창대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도와주세요. <laughs> 네, 요게 좀 커졌으면 좋겠어요. 요게 좀 너무 조그매. 네, 이만하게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야, 하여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수고 많으셨어요.
날 되게 많이 더웠잖아요, 오늘.
네, 그래도 뭐 재밌게 촬영했기 때문에 예, 기분은 너무 좋습니다.
네, 맞아요. 그러면 뮤비 내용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출연하셨잖아요, 또.
아, 저는 <laughs> 항상 모르는 입장에서 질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알면서 왜 그래요, 진짜.
<laughs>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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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출연하셨지만, 네, 아레아레 내용 자체가 1편과 2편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또 연결이 되는 포인트가 좀 있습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네, 그래서 1편 때 우리 그 Let's Go 뮤비를 찍었던 모든 그, 예, 출연진 분들이 또 다시 한번 출연을 좀 해주셔서 <laughs> 연결고리를 조금 만들었는데, 네, 좀 재밌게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출연진 분들. 예, 예. <laughs> 아나운서분.
네네네.
그리고 저, 그리고 주인공 재키초이, 예, 꿈나무들.
네. 네네네네. 그리고 이제 꿈나무들. 예, 우리 꿈나무들이 또 출연을 해주셔서 월드컵송을 좀 더 부각시켜준 것 같습니다.
예. 꿈나무들도 다 섭외한 거예요?
아, 다 섭외한 거죠. 네. 다 돈입니다.
와, 진짜 이거 많이 들어갔네요.
<laughs> 아, 좀 많이 들어갑니다. 예.
야, 뭐 할 때마다 이게 뭐, 예.
아, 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뭐 다 아시잖아요.
그죠.
<laughs> 던던해, 던던해, 돈에, 돈에, 돈.
<laughs> 아, 진짜 나는 그 뭐 섭외도 섭외인데 밥값이 충당이 와 정말 힘들 것 같아요.
예. 예. 아, 우리 그때 그 점심 애들 데리고 같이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애들 부모님까지 다 오셔갖고 갈비집에서 갈비 먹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이번에도 100만 원 정도 나왔어.
예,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와. 야, 이제 밥값도 후들덜하네요.
밥값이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아, 진짜 농담이 아니에요, 진짜.
군구일에! <laughs> 예.
진짜 밥값 많이 많이 들어갑니다.
아, 그렇죠.
예.
그럴 수밖에 없죠. 그리고 또 고생을 그렇게 해주시니까, 네.
아, 맞아요. 아, 하여튼 요번 뮤비 정말 재밌었어요.
예, 또 재밌게 촬영했습니다.
예. 예, 저도 요번에 전설의 골키퍼로 나와갖고 허다 골키퍼 완전 <laughs> 나왔는데, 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전설의 골키퍼.
혹시 그러면 업소에서도 틀어본 적이 있어요?
네. 아, 그럼요. 저는 그냥 매일 틀고 있습니다. 어차피 제 노래이기 때문에 제가 다니는 공연장들에서는 무조건 다 아레아레 Let's Go를 틀고 있습니다.
야, 네. 네네. 아, 음원에 보면은 대한민국 이거 나오는데 이때 다 따라하긴 해요, 사실은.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아, 그 퍼포먼스는 우리 원래 붉은 악마들께서 우리 전 국민이 또 들썩들썩 할 수 있는 퍼포먼스이기 때문에 네, 그 포인트를 제가 뺄 수는 없어서 꼭 집어넣었습니다.
네. 네.
<laughs>
야, 반응이 좋죠, 지금은.
아유, 엄청 뜨겁죠. 그냥 제 노래는 모르고 그냥 딴따단 딴딴딴 하다가 대한민국 나오면 다 그냥 으쌰으쌰 하니까, 네, 분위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맞아요. 아레아레가 형 매일 트신다 그랬잖아요.
네네네네.
네, 매일 틀고 계신데 혹시 다른 DJ 분들도 많이 틀고 계시나요?
저는. 아, 그게 또 제가 이제 직업 자체가 뭐 가수도 가수지만, 네, 일단은 DJ가 거의 주로 제가 공연을 많이 다니고 있는데, 제가 어찌됐든 뭐 선후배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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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지방에도 계시고 뭐 서울에도 계시고 많이 계시는데, 네네네.
그렇죠. 전국에 다 계시죠.
그 우리 또 훌륭하신 우리 DJ 선후배님들께서 제 노래를 틀어주시면서 저한테 이렇게 영상을 보내주세요.
네. 네.
저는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아유, 우리 DJ 선후배님들 감사합니다.
와, 야.
네.
<laughs> 저도 영상 봤는데 거의 대한민국에 거의 사람들 거의 쓰러지더라고요.
네네네네. 예. 아, 그렇죠.
거의 대한민국.
예. 짝짝, 짝짝, 짝!
여기 그냥 사람들 그냥 붐업.
예.
노래를 몰라도 대한민국 나오니까 그냥.
아, 그럴 수밖에 없죠. 우리 붉은 악마님들께서 벌써 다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예, 저는 거기에 이제 숟가락만 얹었다.
그렇죠. 예. 예전에 그 우리 가자가자 때처럼 업소에서도 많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매체를 통해서 이제 방송에도 좀 나오고, 네, 월드컵, 예, 거기서도 좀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꼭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야, 형 방송에만 한번 나도 게임 끝나는데 그냥 흘러가는 거라도.
<laughs> 아, 이건 너무 좋죠. 예, 너무 좋죠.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음원 발매된 노래 다 들어보니까 대부분이 댄스랑 랩 기반이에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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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거 직접 형이 다 직접 하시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형 어렸을 때부터 랩이나 춤을 좀 잘 췄어요?
아, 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이 댄서였고, 예, 예, 원래 댄서예요, 원래.
예, 예. 아, 댄서요?
예, 춤을 원래 어릴 때부터 췄었었고, 근데 이제 DJ라는 것을 배우기 시작하면서 춤이랑은 약간 멀어졌어요.
어. 아. 예.
그러니까 원래 기본적으로 댄서, 그러니까 춤만 췄다가 이제 DJ를 배우면서 음악을 좀 더 파기 시작했죠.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랩, 멘트, 호스팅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집중을 했었죠.
음악을 좀 더 하기 시작했다. 예. 예. 예.
예, 춤보다는 이제 음악을 이제 트는 거에 좀 더 집중을 하면서 이제 춤을 조금 등한시하게 됐는데, 이제 랩 같은 경우는 어차피 플레이하면서 그때 당시에는 또 이제 랩도 하고 호스팅도 하고 이제 이거 연습을 좀 많이 하면서 이제 차근차근히 준비를 했는데, 이제 언젠가부터 이제 쇼미더머니가 이제 <laughs> 예, 쇼미더머니가 이제 시작되기 시작하면서, 아, 이게 내가 너무 올드하더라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쇼미더머니요? 그게 뭔 상관이에요, 형이랑 쇼미랑?
랩하는 게 너무 옛날 스타일이더라고 내가.
아, 그게 느껴졌어요?
아, 피부로 느껴지. 이게 완전 트렌드가 바뀌었구나. 그럼 내가 이 랩을 하면 안 되구나.
아.
<laughs> 그런 생각을 가졌었지.
아, 아, 쇼미 나오면서 랩을 좀 안 하신 거예요?
아, 쇼미가 나오면서, 예, 예. 쇼미가 나오면서 이제 그때부터 랩을 좀 접었었는데, 또 계속 보다 보니까 자신감이 또 붙는 거야.
네. 네.
할 수 있겠는 거야.
오, 네.
쇼미더머니 느낌이.
네.
그래가지고 또 차근차근 연습을 하면서 요즘 트렌드에 맞는 랩을 조금 연습을 했죠. 예.
아, 랩 들어보면 확실히 예전에 랩을 좀 하셔갖고 딕션이 발음이 다 들려.
아, 네. 그렇죠. 우리가 또 딕션 연습을 또 따로 많이 열심히 하니까.
예.
근데 그게 좀 옛날 스타일이야.
아, 그래요?
예, 딕션이 딱딱 꽂히는 게 조금 옛날 스타일이긴 해요.
아니, 랩이면은 들려야 되잖아요, 일단.
근데 요즘 애들들은 이제 잘 안 들리게 랩을 하잖아. 이 유행이 자꾸 바뀌어.
아, 이게 내가 꼰대라서 그걸 이해를 못하는 건가?
아, 또 그럴 수도 있죠. 유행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랩도 똑같아요. 유행 타는 것들이 있어서 그거에 맞는 흐름들이 있더라고 보니까.
아. 야, 결국은 쇼미 때문에 안 하시게 됐다.
아, 쇼미 때문에. <laughs> 어우, 쇼미더머니.
야. 아니, 난 정말 형이 예전에 20년 전에 처음 봤을 때 랩하는 거 처음 봤을 때 깜짝 놀랐어, 진짜.
예. 예. 아.
전 이제 대기실에 있는데 갱스터 파라다이스가 나오는데 이게 쿨리오 목소리가 아닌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뛰어나오니까 형이 랩하고 그러는데 난 그때 진짜 와.
그때는 그럴 수 있어요. <laughs> 그때는.
그러니까 와.
예. 지금 하면 난리 나지.
야, 형 그 갱스터 파라다이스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큰일 나지. Power and the money, money and the power, minute after minute, hour after hour.
아, 왜, 형, 왜 쇼미 접었는지 알겠어.
너무 옛날 스타일이잖아. <laughs> 아, 너무 옛날 스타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땐 진짜 멋있었어요.
아, 예.
이게 퍼포먼스 딱 하면서 랩하는데, 진짜 멋있었어요.
예, 맞아, 맞아. 그리고 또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거랑 무대에서 조명받고 또 이렇게 주목받으면서 이 마이크로 딱 하는 거랑 또 틀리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결론은 요즘 쇼미 느낌이랑 많이 다르네요.
아, <laughs> 네. 쇼미 출연 한번 해야 되겠어. 안 되겠어.
아, 예. 쇼미라이티스.
네.
앞으로의 또 활동은 어떻게 계획하고 계신 거예요?
12월 달까지 계속 월드컵 시즌이라 그때까지는 제가 이제 대한민국 <laughs> 홍보대사로 네.
아, 홍보대사.
<laughs> 네, 일단은 월드컵 축구를 사랑하는 모든 우리 축구 팬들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가서 이제 공연과 또 디제잉, 제가 또 주가 또 디제잉 아니겠습니까?
예. 예. 아, 그렇죠.
빼깨빼깨빼깨빼 디제잉과 또 그리고 저의 노래 아레아레를 함께 복합을 시켜서 저 공연도 좀 다니고 그리고 또 이런 유튜브나 다양한 매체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이제 인사를 드리도록 계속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Let's Go 때도 그렇고 월드컵송 때도 그렇고 이번에 또 앨범 나오죠?
네, 네네네. 네, 겨울음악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네, 겨울음악.
아,
이벤트송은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분기별로 앨범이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야,
겨울음악까지가 이제 올해 계획이어서 이제 12월 달 좀 있으면 올해가 이제 지나가니까 거기까지 구성을 잡아가지고 계획한 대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야, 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앞으로 이 재키초이의 많은 활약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많은 사랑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대한민국 홍보대사 재키초이. 뿅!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고생 많으셨어요. 예.